갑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200분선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0분선은 1분봉 200개의 평균을 구해 놓은 선입니다. 제 차트에서는 검은색 점선으로 되어 있는데요. 200분선은 시간으로 하면 얼마인가요? 3시간 20분이겠죠? 원래는 240분선이 4시간이니까 당연히 이게 더 신뢰도가 높다고 할 수 있지만 시간을 약간 줄여서 사용하면 조금 더 예민하게 우리가 반응을 할 수 있어요. 지금도 검정색 선이 200분선인데 위에 있으니까 상방으로 볼 수 있겠죠? 큰 분봉선은 하나 기준으로 잡고 매매를 하시면 방향을 잡는데 참고가 많이 됩니다. 반드시 200선 위에서 매수, 아래서 매도는 아니지만 여러가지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본인 매매에 잘 적용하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비가 많이 오네요. 밖에. 제 비 오는 날 진짜 먼지나게 털린 적이 한번 있어요. 과거에. 와, 오지게 털려가지고 손실이 장난 아니었는데 갑자기 그날이 생각나네. 본인마다 있죠. 어떤 날 뭐 매매가 잘 풀렸다, 어떤 날 얻어 터졌다 이런 거 있는데 저는 비 오는 날이 좀 저한테는 약간의 트라우마로 있습니다. 오늘 좀 약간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은근히 제가 막 미신 막 이런 거 <laughs> 좋아하죠. 카더라 이런 거, 음모론 이런 거 좋아합니다 저는. 자, 오늘 지표 발표는 PPI 생산자 물가 지수고요. 움직임은 중 정도 됩니다. 상중 하중의 중. 그리고 금일 일봉을 보면 지금 차트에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일봉을 보면 최근 고점과 저점의 딱 중간에서 시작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려운 장이 예상되는데요. 이런 장에서는 위아래 다 있기 때문에 길게 보지 않습니다. 단타 위주로 접근할 생각이고요. 손절을 잘 걸고 하다 보면 익절과 손절을 반복하게 되는 차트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승이면 좋겠지만 퐁당퐁당 하다가 퐁퐁 하면 매매를 멈춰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추가적으로 어제 역사적 신고가를 갖다가 내렸기 때문에 그 추세를 이어간다면 단기적으로 하방이 좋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려 봅니다. 챗GPT가 오늘 하방이라며요. <laughs> 아까 누가 그랬는데, 네, 오늘 GPT는 하방이라고 합니다. <laughs> 과연 GPT 맞을 수 있을지. 자, 매도 2개 위로 쏘면 매도 볼라 그랬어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본장 시작됐습니다. 보시죠. 어디냐, 바로 내려야 된다. 아, 손절각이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위에서 매도 도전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손절 잡고, 그래서 하나 잡고 올라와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여기서 익절 한번, 여기서 익절 한번 일단 한번 하고 끊고 다시 갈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갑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뭐야 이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니 이렇게 해도 돼? 너무하잖아. 와, 진짜 어이가 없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올라오면 다시 매도 더 볼게요. 계약수 더 잡을게요. 익절하고 다시 매도 잡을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위에서. 막상 나오고 나선 괜찮거든요. 매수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안정된 것 같고 중심선 위고 해서 중심선 깨기 전까지는 매수 보겠습니다. 자, 여기 20부근 됐는데 여기서 청산하고요. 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저는 일단은 뭐 사실 계획대로는 아니었지만 아까 본 거보다 조금 덜 벌었는데 다들 그랬을 것 같아요. 오늘 예, 수익이 한참 좋다가 좋았던 데서 아까 레이저빔 막 때려 맞고 막 하면서 수익 났던 거 뱉어버리고 저처럼 막 그랬을 것 같아요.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 고생들 많으셨습니다.